네, 우리 김유나 연기자는 저빨을가어하요 그런 거예요? 어머, 어머, 어 야, 씨. 어떡해. 아니, 말을 <laughs> 못해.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쌤의 콕뷰, 안쌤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 옆에 김유나 연기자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시청자분들에게 인사 한번 할까요? 안녕하세요. 김유나입니다. 네. 김유나 연기자 보고 여러분 어떤 생각 어... 가지세요? 1차 영상 보셨죠? 그 1차 영상 때의 연기와 2차 영상 때의 연기가 과연 어떤 점이 달라졌을지 무척 선생님도 궁금한데요. 한번 물어볼까요? 1차 영상 피드백을 받고 나서 무슨 생각이 들었어요? 좀 많이 나태해졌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약간 음. 영상 전체적으로 제 태도도 그렇고 그리고 여기 안에 인물도 좀 상대방의 자극을 받는 데 있어서 좀덜 충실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굉장히 좀 난해하네요 그렇죠? <laughs> 좀 되게 추상적이에요 제일 그 피드백이 탁와 닿은 부분이 어떤 부분인가요? 어, 상... 상대방이 안 보인다. 어, 상대방이 안 보인다. 네. 그렇죠. 선생님은 그런 걸 원해요. 구체적인. 두 번째는? 두 번째는 감정이 잘안 드러난다. 감정이 안 음. 드러난다. 어, 이제 총체적인 음. 난국이네. 또세 번째는? 세 번째는 어, 소리가 좀 먹는다. 아. 소리밀도가좀 약하다. 네. 그렇죠? 아, 선생님은 이렇게 소리가 쭉쭉나가지 그렇죠? 근데 네, 우리 김유나 연기자는 정말 가 들어가요 그런 거예요. 어... 이게 여러분 김유나 연기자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비단 전에 우리 정민지 연기자도 좀 소리가 그랬죠. 그렇죠. 근데 그게 잘안 고쳐져요. 근데 이 음, 문제는요 끊임없이 계속 소리를 내는데 해결책이 있어요. 길게 계속 같은 톤으로도 상관이 없으니까 계속. 성대를 훈련을 시켜줘야 돼요. 성대를 둘러싸고 있는 많은 근육들을 유기적으로 움직일 수 있도록 훈련을 시켜줘야 됩니다. 그것만이 해결책이에요. 자, 일단은 2차 영상 한번 보고 시작할게요. 궁금해요? 네. <laughs> 본인이 찍은 거 이렇게 크게 영상 틀어놓고 보는 게 이게 마치 뭔가를 보는 평가받는 것 같은 느낌이 들 거예요. 되게 불편할 거예요. 그래서 봅시다. 잘리자. 형사한테 수척 걸다 잘리는 판에 직원끼리 바람핀 건안 잘리겠어? 회사 내에서 유부남 유부녀 붙어먹는 거 밖에 원래 수척보다 많다던. 너도 그 중에 한 마리더라. 진단 이팀 박과장, 네가 법인카드로 통영에서 밥집 긁을 때 박과장은 통영에서 못태고 있고 둘이서 회사돈으로 연애질하니까 좋지. 하면 몰래 회의실로 키워 들어가고, 거기 CCTV도 없으니까, 아무도 모르는 줄 알았지. 나 아, 어차피 파견직이라 조금만 있으면 나가는데. 나랑 같이 손잡고 나가고 싶지 않으면, 왔던가. 네. 여기까지 봤습니다. 자, 여러분, 어땠어요? 딱 뭐가 떠올라요? 딱 떠오르는 게 뭐예요? 본인은 어, 보고 나서 밀도가 엔, 밀도랑 에너지가 좀 부족하네. 아, 어, 밀도 에너지가 부족하다. 네. 뭐라 그러는지 안 들린다. 라는 생각이 드네요. 일단 전달력이 많이 약하구나. 어, 표현. 선생님, 오늘은요. 여러분들에게 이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메로비안의 법칙이라는 법칙이 있어. 메로비안의 법칙, 처음 들어볼 거예요. 그렇죠? 네. 메로구이는 먹어봤어도, 메로나는 먹어봤어도, 메로비안의 <laughs> 법칙은 처음이다. 자, 메로비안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과연 사람이 말을 할 때, 그 사람이 말을 할 때, 과연 무엇이 설득력을 강화할까, 크게 만들까, 무엇이 이해력을, 무엇에서 끌림이 생길까라는 것을 궁금해서 연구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사람이 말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어떤 점이 사람을 설득할 수 있나요? 이해시키기에 더큰 역할을 하나요? 물어봤더니, 공부를 많이 한, 학자막 이런, 주로 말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이야기하기를 뭐라고 하냐면 내용이 중요해 내용이지 내용 내용이 제일 중요해 내용만 확실하면 뭐 표현은 뭐 누가 무슨 말을 하든지 다 먹히지 아 내용 어, 그래 맞아 그럴 수 있어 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번엔 듣는 사람들한테 물어보기 시작했어요 뭐가 제일 중요합니까 당신의 마음을 움직이는 것이 과연 무엇이에요 라고 얘기했더니 어, 나는 목소리가 중요해. 목소리 좋은 사람은 잘 들리고, 뭔가 호감도 상승, 그리고 아무튼 좋아. 음. 발음이 정확하게 되겠죠. 억양이 좋아야 되지 않나요? 정확하게 되지 않나요?라는 청각적인 요소에 대한 <laughs> 이야기를 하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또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또한 부류의 사람들은 나는... 어떤 사람이든 그 사람이 말을 할때 눈을 바라봐 눈에 진정성이 담겨 있느냐 아니냐 그 눈과 같은 정서가 표정에 담겨 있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난그 사람을 신뢰할 수 있고 신뢰 못하고가 결정돼 어~ 그렇지 또 다, 다른 사람은 나는 어떤 제스처 이런 제스처들 뭔가 확신에 찬 제스처들 뭐~ 이런 제스처들 손 사용들 이런 것들이 난 중요해. 난그 사람의 자세가 중요하던데, 고개 움직임이라든지 턱의 각도, 뭐 이런 행동, 이 모든 것들이 중요해. 난 그런 자세에서 끌림이 생겨라고 얘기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크게 세 가지로, 내용, 두 번째는 청각적인 요소, 세 번째는 시각적인 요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설문을 했어요. 그리고 정리를 했죠. 그랬더니 놀랍게도 3등이 내용이에요. 세 번째 중요하지 않은 게 아니라 세 번째로 중요한 게 내용. 그럼 두 번째로 중요한 게뭘것 같아? 음... 청각적인. 요소. 오 맞아요. 청각적인 요소가 두 번째로 중요하더라. 첫 번째로 중요한 게 뭐냐? 시각적인 요소. 비언어적인 표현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놀랍지 않아요? 말을 하는데 왜 청각적인 요소보다 시각적인 요소가 더 중요할까? 근데 더 놀라운 건. 이걸 퍼센트를 냈더니 내용이 몇 퍼센트일 것 같아요? 100% 중에. 10%? 와! 근접했어요. 7? 7. 7% 그럼 청각적인 요소는 몇 퍼센트? 30%. 38%. 나머지는 55%. <laughs> 자, 내용이 7%, 청각적인 요소가 38%, 시각적인 요소가 55%예요. 내용이 중요하지 않은 게 아니라 내용은 무척 중요한데 그 중요한 내용보다 훨씬 더 표현하는데 있어서 상대를 이해시키고 설득하는데 있어서 상대를 교감하게 하는 그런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청각적인 요소와 시각적인 요소가 훨씬 더 중요하게 받아들여진다라는 그 법칙을 펼쳐낸 사람이 메로비안. 메로비안의 법칙이. 스피치를 배우는 모든 곳에서 이야기하는 법칙이에요. 이 법칙이. 자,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그 법칙을 여기다가 한번 안착을 시켜 봅시다. 적용을 해 봅시다. 목소리가 좋은가요? 아니요. 발음이 정확한가요? 아니요. 억양이 정확한가요? 아니요. 공명이 좋아요? 아니요. 네. 그렇다면 이제 시선. 저 시선에 뭔가 감정이 확실히 실려 있나요? 시선에 초점이 맞나요? 표정이 자유로운가요? 고개 움직임이라든지 자세라든지 이런 변화로 인해서 감정의 변화를 표현할 수 있었나요? 자, 메로비안의 법칙이 잘안 지켜진 연기 영상이었어요. 음, 여러분 이 메로비안의 법칙 선생님이 계속 강조하죠. 끌림은 항상 멈춤에서 온다. 선생님의 멈춤은 대사를 안 하는 순간. 그 순간에서 진짜 감정이, 그 진짜 생각이 저 눈과 표정에 담겨 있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끌림이 진짜 천지 차이예요, 천지 차이. 여러분, 대사가 연기의 전부가 아닙니다. 계속 강조하죠? 대사가 연기의 전부가 아니에요. 반드시. 대사 이상으로, 대사 이상으로 표정으로, 시선으로 그 순간에 가장 어울리는 표현을 한번 해보세요. 그것이 우선입니다 자 김유나 연기자의 연기를 딱 보면은 지난 시간에 선생님이 너무 음, 가볍다 과거가 없다 네. 무게감이 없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번 영상에서는 분명하게 달라진 건 무게감을 <laughs> 무지하게 담아놓으려고 애를 썼어요 그냥 무거워요 <laughs> 음, 의상 색도 무거워 그냥 깜장 음, 무거워요 근데 얼굴은 까만색 옷을 입고 그러니까 깔끔해 보이는데요. 음, 그건 또 장점이네. 자 볼게요. 나 멈춘 줄 알았어. 눈 깜빡거리기가지. 자 좋아요. 지난번에 웃었다고 웃음이 너무 날린다라고 얘기를 했더니 네. 지금 웃음이 살짝 혹은 사라졌죠. 조금 더 있어도 돼요. 단지 밝게 웃지만 않으면 되는 거거든. 그리고요. 고개를 숙이고 눈을 확 네. 하죠. 네. 아 이거는요. 작품으로 들어갔을 땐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요. 이렇게 짤막한 한 장면 이걸 가지고 어디 영상 오디션에 내는 장면으로 쓴다 그러면 웬만하면 고개를 숙이는 시간을 줄이세요. 고개 숙이는 것보단 하고 고개를 들고 고민을 하는 게 훨씬 낫겠죠. 네. 이해가 돼요? 네. 음. 그리고 이 시간이 너무 길었어요. 몇 초야? 아. <laughs> 14초, 15초 되겠다. 15초를냥 씨. 너무 길죠? 네. 음. 17초. 같이 잘리죠. 형사한테수작 걸다 잘리는데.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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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뭐 형사한테 숫자 꺼는 거야 상사한테 숫자 꺼는 거야 향사한테 숫자 꺼는 거야 도대체 뭐야 뭐라 그러는 거예요 안 들린다 라는 거죠 그다음에 톡 완전히 이 전과 지금 같이 짤리자 이 대사가 다른 느낌이 나야 돼요 음. 어떻게 보면 좀 거친 와 깜놀할 수 있는 제가 저런 애였어 갑자기 세언니 포스가 나오네 라는 그런 느낌으로 확 변화될 수 있는 대사가 나와야 되는데 지금 그만큼 강력하지가 않죠? 음... 네. 톡. 같이 잘리자. 같이 죽자. 같이 망하자. 하고, 톡! 상대를 탁! 건드려야 되는데, 아, 자요. 항상한테 쏙 걸려요. 이런 느낌이라는 거지. 안 들려요. 그렇다면, 이 대사가 상사한테 숫자 걸다 짤리는 마당에 라는 이 대사가 중요한 대사잖아요. 어느 정도 들려야 돼요. 기본. 그리고 이걸 가지고 어떤 감정이 들어와서 표정으로 표현할 건 아니잖아요. 지금은. 네. 그렇다면 청각적인 요소를 더 살려줄 필요가 있죠. 음. 알겠습니까? 네. 여기서부터 처음 시작서부터 전달력이 떨어지니까 아 이거 뭐라고 그랬지? 그리고 앞에 또 길었지? 내가 못 들은 게 있나? 녹음이 잘못됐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네요. 자, 계속 볼게요. 밤에 직원끼리 바람피는 거. 큰일 날겠어? 자. 뭔가 하나의 건수를 확실하게 잡았죠? 네. 확실하게 잡았죠. 그렇죠? 그럼 이게 비장의 카드야. 비장의 카드. 먹힐 것 같아, 안 먹힐 것 같아? 먹힐 것 같아. 그렇죠. 그럼 뭔가 딱 상사한테 숫자 걸다 가 잘리는 마당에 뭐? 그다음 대사가 직원끼리 바람... 직원끼리 받아, 바람... 받아매래. 바람... 바람이래. 바람 핀건안 잘리겠어? 야, 내가... 내가 티끌 갖고 잘린 마당에 어? 잔뜩 똥 묻혀가지고 안 잘리겠어? 뭐 이런 얘기거든요. 네. 이걸 푹 건드려야 되는 거거든. 팍 치듯이. 네. 그 힘이 필요한 거예요. 그 에너지가. 지금 눈 초점이 일단 나갔어. 그리고 상사한테 숫자 걸다 쫄린 자, 잘리는 마당에 직원끼리 바람피다 안 잘리겠어. 이게 뭐지? 감성하는 거야, 대사? 그렇죠. 네. 상대에 대해 상대를 이렇게 쳐다보는 뭔가 이런 거친 느낌이 자신 있는 느낌이 나와야 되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에요, 선생님은. 선생님 얘기가 이해가 되나요? 네. 동의도 되나요? 네. 여러분도? 네. 자, 동의된다면 좋아요 누르고 시작합시다. <laughs> 회사 내에서 유부남, 유부녀 붙어먹는 거 회사 내에서 유부남, 유부녀 붙어먹는 거 한석봉 엄마 떡설대 온거 같아 회사 내에서 유부남, 유부녀 붙어먹는 거 이렇게 가도 되죠? 그렇죠? 네 회사 내에서 유부남, 유부녀 붙어먹는 거 이렇게 가도 되죠? 그렇죠? 이걸 또 똑같이 가지 않아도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네 오케이 원래 수치보다 많다던. 너도 그 중에 한 마리더라. 자, 너도 그 중에 한 마리더라. 상대에 대한 뭔가 압박과 더불어서 상대를 무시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야 되는 거고요. 전체적으로 내가 살기 위해서 상대를 협박하는 거예요. 그 협박이 먹혀야 되는데. 그 무시가 먹히고 그 협박이 먹혀서 상대가 기가 질리게 해줘야 되는데 그런 느낌이 안 나오죠. 네. 음, 이따가 해볼 거거든요. 네. 또 해볼 거예요. <laughs> 나와야 돼요. 오케이? 상대요. 조금 거칠어도 되겠다라는 생각 들어요. 진단이팀. 이거 진단이팀. 아눈 어, 다시 뜨게 해줄게요. <laughs> 맞아. 어. 진단이팀. 이게 이상하지 않아요? 네 진단이팀 박과장 이렇게 해야 돼. 진단이팀 노래하는 것 같아. 이런 억양들은 굉장히 주의해서 평상시에 어른들이 쓰는 말투 있죠. 그런 말투에서 쓰는 억양들을 조금 귀담아 담을 필요가 있어요. 귀담아 들을 필요가 있어요. 귀담아 담아. 어. 네가 눈이 계속 이렇게 반 틀려 있죠. 맞아, 네. 다시 보여 줄까? 음, 어. 자, 눈을 보세요. 얘가 버뱅 카드를 통용해서 그쵸? 밥집 끌고 네. 때. 그리고 또 여러분 정말 많이 틀리는 발음 지금 얘기하겠습니다. 지금 밥집이라고 그랬어요. 밥집이라고 그랬어요. 밥집이요. 어. 밥집 들려 드릴게요. <laughs> 거. 지가 버뱅 카드를 통용해서 밥집 끌고 때. 어떻게 들려요? 밥집 그래요? 바, 박집 그래요? 박 집이요. 그렇게 들리죠? 네. 비, 비읍 받침이 되는 것 같기도 한데 박 집처럼 들려요. 근데 이거 정말 많이 들리는 <laughs> 발음이에요. 음. 비읍 받침은요 아름답게요, 아름답게요. 아름답게요. 그렇죠. 근데 빠르게 해봐요. 아름답게. 어, 되네. 근데 <laughs> 많은 분들이 아름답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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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답게 중간에 아름답게로 돼 아름답게. 음. 부끄럽게 왜 그래? 부끄럽게. 부끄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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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럽게. 부끄럽게, 럽게, 럽게. 비읍받침 참 중요한데, 닫아서, 입술을 닫아서, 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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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해야 되는데, 비읍을 못 닫아요. 입술을 못 닫고, 아름답게, 음, 그렇게 발음을 해요. 지금도 박집같이 들려서 짚었어요. 박과장은 통영에서 못해고 그래서 회사돈으로 연애질하니까 회사 모로 통. 어. <laughs> 좋지. 좀더 비아냥거리면 어떨까? 음. <laughs> 그러니까 파동이 이렇게 이렇게 비아냥거리는 게 아니라 구구 이렇게 넘실 넘실 이런 파장으로 비아냥거리는 것도 괜찮아요. 네.둘이서 회사돈 쓰니까 좋지. 이러니까 음. 회사돈 쓰니까 좋지. 이런 거보단. 이해가 돼요? 네. 툭하면 음. 몰래 회의실로 키워들어가고 자꾸 가라앉혀. CCTV도 없으니까 구명조끼 하나 채워줘야지. 아무도 <laughs> 어, 모르는 줄 알았지. 나 아, 어차피 파견직이라 조금만 있으면 나가는데 나랑 같이 손잡고 나가고 싶지 않으면 지고 가만히 뜬가. 아이고, 어 이런, 오, 어. 눈이 딱 초점이 딱 있는 그 눈이 엔딩컷 살리기 위해서 좋은 눈이에요. 어떤 정서를 빡 주고 있는 그눈 있잖아. 어, 그 눈은 비어나지긴 표현으로서도 충분히 쓰일 만큼 어떤 정서를 가득 담고 있기 때문에 좋다라는 거예요. 편집자분, 여기에 한번 엔딩컷, 영, 음악 한 번, 라라라라라라라, 뭐 이런 음악이 쫙, 색깔 이싹 바르면서 자막 한번 깔아봐요. 자막 쫙 깔린다. 입 닥치고 가만히 있가 와, 이야, 지금 편집자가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아, 자막 이렇게 올라가는? 앤디 크레딧 샥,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고마워요 이런 것들 올라가나 보다. 자, 여러분 선생의 콕뷰잘 지켜 보셨죠? 자, 이번에 한번 한두 마디만이라도 우리 김유나 연기자가 어, 연기를 할수 있도록 한번 시간을 우리 카메라 준비됐나요? 가져오겠습니다. 네. 어. 끊고? 네, 네. 음. 오, 카메라가 갑자기 들어왔어요. 어. 자, 그러면 이제 김유나 연기자가 말을 하는 걸 한번 담아볼게요, 말. 말을 어떻게 하는지. 자, 선생님을 보고 말을 하는 거예요. 상사한테 숫자 걸리다가 잘리는 판에 이 부분을 할 거야. 네. 지금 자세를 일부러 이렇게 좀기울뚱하게기울뚱하게 못마땅하게. 좀 거칠게. 해볼까요? 말을 합시다, 나한테. 상사한테 수작 걸다 잘리는 판에 직원끼리 바람 핀건안 잘리겠어? 안 잘리겠어? 안 잘리겠어? 응. 안 잘리겠어? 안 잘리겠어? 안 잘리겠어? 안 잘리겠어? 안 잘리겠어? 안 짤리겠어? 그렇지 좀 그... 선생님을 더 자극해봐. 더 툭툭. 상사한테 수작 걸다 잘리는 판에 직원끼리 바람 핀건안 잘리겠어? 남대사 회사 내에서 유부남 유부녀 붙어먹는 거. 바퀴벌레 숫자보다 많다더니. 바퀴벌레 숫자보다 많다더니. 아랫배를 이거 편법인데 편법이 아니라 본능이에요. <laughs> 아랫배를 다 당겨서 횡격막을 올려가지고 호흡을 좀더 밀어내듯이 대사를 하는 거예요. 네. 바퀴벌레 숫자보다 많다더니. 한번 밀어볼까? 바퀴벌레 숫자보다 많다더니. 음, 좀만더 멀리 보낸다고 생각하고. 크게가 아니라 좀더 소리를 멀리 보낸다고 생각하고 해볼까요? 바퀴벌레 숫자보다 많다더니. 아랫배 당기고 있나요? 네. 음, 쭉 당겨서 쭉밀어볼까 바퀴벌레 숫자보다 많다더니. 너도 그 중에 한 마리더라. 너도 그 중에 한 마리더라. 너도 그 중에 한 마리더라. 음, 자, 이 대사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좀더 거칠었으면 좋겠어요. 세연 언니 같은 느낌으로. 고. 상사한테 숫자 걸다 잘리는 판에 직원끼리 바람핀 건안 잘리겠어? 회사 내에서 유분학 유분형 붙어 먹는 거 바퀴벌레 숫자보다 많다더니 너도 그 중에 한 마리더라. 응, 음, 까지. 자, 여러분, 아까 우리가 영상 봤을 때와 비교했을 때 어느 정도 전달력이 달라지죠. 그렇죠. 네. 지금 하면서 어땠어요? 뭔가 좀더 앞으로 나가는 느낌, 상대에게 주는. 느낌? 음, 항상 상대가 존재해야 돼요. 지금 김유나 연기자 목소리가 좀 통통 튀거든요. <laughs> 근데 하필 왜 이런 역할을 골라가지고 이런 장면 좀 감당하기가 쉽진 않은 장면이에요 이런 역할은 김유나 연기자 한참 지금 밝고 명랑한 뭔 생각하는지도 모르고 아할수 있는 깔깔깔깔 걸을 수 있는 이런 밝은 친구인데 어 이렇게 어둡고 이거 아이유씨도 굉장히 이거 찍으면서 마음에 아픔이 크게 와서 힘들었다고 그러거든요 이거 쉬운 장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좀더 가볍고 편안한 거 해도 괜찮아요 네 그런 장면을 했으면 좋겠어 어, 3차 영상 찍을 때는 좀 가벼운 걸로 좀 체인지하면 어떨까 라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좀 통통 튀는 그런 매력이 나오는 거 이런 걸좀 해봐요 간신히 일단 대사 말로 좀 바꿔봤는데 여러분 아까 메러비안의 법칙 얘기를 했죠? 그 그렇죠? 음, 대사 굉장히 중요해요 대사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시선과 표정, 제스처 이런 것들도 무척 중요한 거 알겠죠? 자 오늘 김유나 연기자 선생님이랑 콕뷰 해봤는데 어땠어요? 좀더 전달력 있게 말하는 방법 그리고 오 소리가 달라졌다 <laughs> 복근은 쓰네 응. 그런 걸좀 많이 알게 되는 거 같아요 그리고 어... 저에게 좀더 맞는 연기를 고르자 처음부터 어 처음부터 처음부터, 처음부터. 처음부터. 처음 <laughs> 들어가지만 처음부터 처음부터 그래 소리가 이렇게 나가야 돼 알겠죠? 네자 인사 한번 해봐요 <laughs> 어감사하다고 <laughs> <가>, <laughs> 감.. 감사합니다 <웃음> <웃음> 여러분 공표 마치겠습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17살 박진규입니다 저는 드라마 도깨비에서 유덕하 역할 준비했습니다